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침상에 있든지 병원에 있든지 아니면 뭐 시험 고시장에 있든지 어느 장소에 있다도 여러분의 마음과 몸으로 주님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십시오. 또 일터로 출근하는 여러분의 발걸음, 지하철이든 차든 어디서든 우리 주님을 높이십시오. 주님과 나의 사랑을 끊을 어떤 대상도 환경도 있을 수 없습니다를 선포하세요. 선포가 안 되는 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선포될 줄로 믿습니다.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이 본문에 녹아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이 사랑을 가르쳐주고 싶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단어들을 다 동원하진 않았지만 할 수 있는 걸 다 동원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을 깨닫게 하고 있어요. 그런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간직하면서 오늘 이 본문을 한번 같이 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자, 얼마나 멋있는 말이 나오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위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음? 뒤에도 계속해서 이제 대적, 또 여러 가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그런 대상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데 그 어떤 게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데 누가 감히 불화살을 응? 쏠 것이며, 누가 감히 응? 칼을 휘둘 것이며, 누가 함정과 어, 올무를 앞에 놓는다 해도 우리가 거기에 덫에 빠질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자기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여기 아끼지 않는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줄 정도로 누구를 사랑하셨냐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이 여러분이 지금 받고 있는 사랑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조금 사랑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고 뭐 낙심하고 무슨 응? 시리에 빠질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 세상 사랑은 변할지 몰라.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건 변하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지고 더 은혜로워지고 더 크고 확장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 그분이 바로 우리 아바 아버지시죠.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준 그 사랑, 여러분, 예수님보다 이 땅에 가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예수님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에게, 아니 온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예수님을 내어주셨는데 그 외의 것이 무슨 소용이에요? 돈이나 명예나 건강이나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또 원하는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게 예수님의 가치와 비교할 수 있나? 비교할 수 없잖아요. 그 가장 귀하고 좋은 걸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이미 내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외에는 덤이죠. 덤이죠. 우리가 얼마든지 받고 얼마든지 누리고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여러분, 이 세상에 여기 이제 팔 장 일 절로 우리가 시작했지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이 누가 여러분을 대적하고 누가 여러분을 비난하고 누가 여러분을 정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여러분들, 나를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이 내 자녀라고 인치신 우리들을 감히 누가 흔들고, 응? 그 관계를 부인할 수가 있겠습니까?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정말 이 내용을 알면 정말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 죄인이잖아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의롭다고 말씀하셨대. 하나님이 자기 자식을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 그렇게 부르신다는 거예요. 나는 죄인인데 여전히 죄인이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더 이상 우리를 죄인이라고 부르지 않고 의롭다 인정해 주셨대요. 그러니까 세상 누구도 우리를 감히 비난할 수가 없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했는데 어떻게 누가 다른 사람이 죄인이다 누구다 비난하고 정죄할 수가 있겠냐는 거죠. 이 말씀, 이 구절 한 말씀으로만도 여러분, 정말 우리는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고 자유함을 누려야 돼요. 음? 죄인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그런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삶에 가치와 무게와 의미를 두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그냥 헛되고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는 하루살이 같은 인생이 아니에요. 덧없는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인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값지게 사신 어떤 시간, 어떤 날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자, 삼십사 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우리도 똑같이 죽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다시 우리도 살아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고 고백하지요. 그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 우편에 계셨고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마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한다고 이십육 절 말씀해 주셨죠. 네. 성령께서 이 땅에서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 우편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런 사랑을 받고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삼십오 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뭐 여러분이 여기다 단어를 덧붙이시고 싶으면 얼마든지 덧붙이세요. 뭘 덧붙일까요? 응? 사랑을 끊고자 하는 어떤 다른 대상, 다른 어떤 목적, 다른 어떤 수단이 있으면 한번 거기다 여러분들이 첨가를 시켜보세요. 어떤 말을 집어넣어야 그리스도의 사랑이 끊어질 수 있을까요? 응? 그 어떤 것으로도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를 사랑하신 내어준 이 십자가의 사랑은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얼마나 놀라운지요. 음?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자, 자신의 응? 어, 자녀들을 사랑합니다마는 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 보니까. 네, 그렇지 않은 부모도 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가 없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병이 들고 혹은 어떤 경제적인 위기가 찾아오고 또 자녀들이 또 직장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일들이 찾아올 수 있잖아요. 인생을 살면서. 응? 그런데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고 희약하게 만들고, 응? 이것이 우리와 관계를 단절시키는 어떤 요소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기록된 바, 여기 이제 기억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이것은 시편 사십사 편 이십이 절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음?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도살장에 끌려간 양들같이 우리가 그렇게 힘없고 음? 연약하고 어, 그런 존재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었느니라. 여러분, 이 양의 특징이 여러 가지 있지만 죽는 그 도살장 앞에서도 히 웃는데요. 그런데 모든 동물은 죽을 때 그, 그 현장에 가면 다 겁에 질리고 뭐 그러는데 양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양은 그걸 모른대요. 죽는지 사는지를 모른대. 그러니까 히 웃지, 죽는데도. 어? 바보같이. 근데 바보가 아니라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양은, 진짜 양은 그걸 모르지만 양의 그 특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게 뭐냐면, 이 땅에 죽는 건 죽는 게 아니야. 이 땅에 죽는 건 새로운 삶이 시작되니까 양이 에이, 죽이려면 죽여봐, 난 또 산다, 이런 거죠. 어? 다른 짐승들은 그걸 모르니까 어? 막 두려워서 그냥 막 음, 죽지 않으려고 그러지만은 애를 쓰지만 이 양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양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야. 왜? 우리들로 하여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땅의 죽음은 육체의 끝이지만 우리의 영은 다시 살아나니까 이 양들이 에, 죽이려면 죽여봐, 난 또 산다, 이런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여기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이 음? 그런 위기 속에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 얼마나 놀라운 음, 주님의 이 사랑의 고백입니까? 어? 여러분 입술에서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나 저떡하나 무슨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건 하나님의 이 사랑을 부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으로 능히 이기시는데 우리는 그걸 믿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그냥 아이고 아이고 염려 근심하고 어, 죽겠네 못 사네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 믿으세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분을 믿으시고 그분이 바로 내 아빠라는 거, 아바, 아버지라는 거, 그걸 여러분 마음속에 두시면 안 돼요. 아빠, 아빠, 응? 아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음? 여러분, 사망, 죽느냐 사느냐, 사망, 생명, 뭐 천사, 권세, 그리고 앞이냐 장래냐 미래냐, 이 모든 일들을 다 시 공간을 초월하고 육적, 영적인 걸 다 총괄을 해가지고 그 어떤 피조물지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도다. 끊을 수 없도다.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도다. 없느니라. 하나님의 사랑 위에서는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이나 하나님의 사랑이 다 같은 거죠. 이것으로 그 어떤 것으로도 끊을 수가 없다. 여기 결혼하지 않은 이제 어떤 분이 남편이, 아니 남편 될 사람이 예수를 잘 믿고 있는데 나 믿지 않으니까 나한테 시집 오려면 응? 결혼 저기 뭐야 그 신앙생활 하는 거 다 아, 끝장내고 불교로 와야 된다. 실제로는 그런 게 아니지만 만약에 이제 그런 게 있다 그러면 그 남자를 버려야 돼요? 종교를 버려야 돼요? <laughs> 응? 뭐 반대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비즈니스를 하는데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기회야. 그런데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 돈, 그, 그 사업 비즈니스를 따지도 못하고 돈도 못 벌어요. 그런, 음? 이 내 회사의 어떤 흥망성쇠가 갈려있는 그런 갈림길에 딱 놓였는데 하나님을 믿을 거냐 아니면 이 비즈니스를 계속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그러면 그게 갈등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겠죠. 물론 매사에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될 일이 만나지는 건 아닐지라도 우리의 마음 중심에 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과 믿음이 있다면 이것은 어떤 선택의 혹은 어떤 저울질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업을 하든 연애를 하든 공부를 하든 뭐 어떤 일을 하든 내 삶의 그 가치와 나의 존재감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이 사랑으로 내가 여기 있는 나를 사랑해주고 나와 계약을 하고 나를 일꾼으로 사용해주는 거지.
내가 믿는 이 종교를 싹 빼버리고 내 가지고 있는 것만 와라. 그래서 결혼을 하고 사업을 하고 뭘 하자. 그거는 잘못됐다는 거죠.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빼지면, 나를 빼놓고 생각하면, 제외해놓고 생각하면 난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데, 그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보배롭고 가치 있는데, 이 세상의 거 가지고 내가 그것을 비교하고 흥정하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럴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내 어떤 부분이 도려지고 내가 그렇게 이루었던 사업을 내가 포기하는 한이 있어도 나의 이 정체성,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내가 살아가는 나 자신의 이 존재감을 내가 망각하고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런 유혹이 오고 그런 선택이 오고 그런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때 두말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은 그 사업보다 더 큰 사업과 더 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역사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나 복 주세요. 그렇게 흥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충성하고 신뢰하고 의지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음, 잘 살고 번성케 해 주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으로 주어졌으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환경과 여건과 조건에 자꾸 비교하고 또 이것을 저울질하고 이렇게 저렇게 궁리하고 생각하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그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 평가받거나 정죄받지도 않지만 우리가 선택의 대상으로 둘을 같이 비교할 수도 없단 말이에요. 없어요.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 생의 최고의 가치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그 일을 내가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사업하고 더 잘 믿고 인간관계를 가지면 하나님 그보다 더 놀라운 회복을 해주시고 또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투철한 믿음, 불굴의 신앙, 의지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있는 어떤 어려움, 환난, 어떤 곤고함, 괴로움, 질병, 뭐 어떤 암일지라도 회복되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깊고 높고 귀한 보배로운 사랑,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 그 사랑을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영원토록 그 사랑을 받고 누릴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 사업을 하고 그 사랑으로 가정에 일을 하고 또 교회에서 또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어떤 선택과 또 어떤 환경에 우리가 처할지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이 흔들리거나 조건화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동안 주님 말씀 가운데 성령으로 저희들이 기도하고 또 간구하고 또 중보하고 축복하고 나가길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 심령에 새겨지고 또 말씀이 우리 귀에 심령에 새겨지고 또 우리의 마음밭에 새겨져서 이 땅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